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10만, 100만, 10만, 100만, 1000만을 알아보는 수학 익힘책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10쪽에서 11쪽을 펴주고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번 문제. 자, 같은 수끼리 이어보세요. 자, 만이 100개인 수를 어떻게 우리가 표현했나요? 자, 만이 100개인 수를 우리가 100만이라고 표현했죠. 자, 만이 10개면은 어떻게 10, 네, 10만이라고 표현했고요. 만이 1000개면은 1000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만. 자, 여러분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알아야 되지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요것도 같이 학습을 해야 됩니다. 자, 100만은 요렇게 표현한다는 거, 1000만은 요렇게 표시한다는 거, 그리고 10만은 요렇게 표현한다는 것도 꼭 공부해 두도록 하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문제는 먼저 풀고 영상을 꼭 보도록 해야지 여러분들 수학 실력이 쑥쑥 늘어나는 거 알고 있죠? 네, 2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빈칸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으세요. 자, 네. 일단은 이렇게 한번 구분하면 좋다 그랬죠? 그래서 7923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7923만. 네. 자, 15만이라고 돼 있죠? 네. 만 앞에 있는 수가 15죠. 15를 적고요. 만은 0, 하나, 둘, 셋, 4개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0, 4개를 한번 잘라서 표현하면 앞에 있는 수를 읽어보겠습니다. 4069죠. 4069. 요건 어떻게 읽는다고요? 네, 만이라고 했습니다. 4069만. 그래서 적으면은 4069만이라고 읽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291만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만이라고 적힌 글 앞에 있는 수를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291이죠. 291 적고요. 자, 이 만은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291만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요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네, 이렇게 구분하면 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수를 읽으면 364고요. 뒤에는 0이기 때문에 364만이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364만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3번. 자, 이것을 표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보세요. 먼저 이 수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 수는 8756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0만의 자리에 들어갈 숫자는 7이 되고요. 7. 그리고 1만에 들어갈 숫자는 6이 됩니다. 그리고 1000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는 모두 0이 되겠습니다. 0. 자릿수가 나타내는 자리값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8은 1000만의 자리이기 때문에 8000 만이라고 값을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7은 7 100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700 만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있는 5는 10만의 자리에 있죠. 10만의 자리에 있습니다. 10만. 그래서 50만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6은 1의 자리 있죠. 1만의 자리 있죠. 그래서 그냥 6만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 합하면 왼쪽에 있는 8756만이 될 겁니다. 자, 4번 숫자 6이 나타내는 값을 써보세요. 자, 분명히 같은 숫자지만 자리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나눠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6은 1000만, 100만, 10만, 1만의 자리 중에서 100만의 자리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6은 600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있는 6은요. 1000만, 100만, 10만, 자, 1만 표현하면요. 네. 이 6은 10만의 자리 있죠. 그래서 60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깜짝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깜짝 문제. 105와 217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자, 105 더하기 217은 5와 7을 더하면 하나 올라가죠. 12. 1과 1을 더하면 2. 그래서 322가 되겠습니다. 자, 322와 678을 더하면 322와 678을 더하면 자, 8과 1을 더하면 10이 되니까 1이 올라가고요. 1, 2, 7을 다 더하면은 10이 되죠. 그래서 또 하나 1이 올라가겠습니다. 자, 1, 3, 6을 더하면 또 하나 또 올라가니까 1000이 되겠네요. 1000.
자, 이번엔 세로로 덧셈을 해보겠습니다. 세로로 덧셈을 하면 네. 자, 5와 2를 더하면 7, 0과 2를 더하면 2, 1과 3을 더하면 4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해볼게요. 7과 8을 더하면 네, 15가 되겠죠. 그리고 1과 1, 7을 더하면 네, 9가 됩니다. 6과 1을 더하면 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5번. 설명하는 수가 얼마인지 써보세요. 자, 100만이 12개, 10만이 3개, 만이 7개래요. 자, 100이 12개면 1200이므로 100만이 12개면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네요. 자, 100만이 12개래요. 100만이 12개. 자, 우리 자릿수를 생각하면 쉽다고 했죠? 자, 1000만, 100만, 10만, 1, 네, 만, 그리고 1000, 100, 10, 자, 1이 있어요. 자, 100만이 12개면은 1200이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10만이 3개니까 3, 1만짜리가 7개니까 7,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00, 1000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는 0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그래서 읽으면 1237만이 되겠습니다. 1237만이 되겠습니다. 네, 6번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큰 수를 만들고 읽어보세요. 네. 자, 이렇게 0부터 7까지의 수가 있는데요. 가장 큰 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앞자리에 여기 있는 수들 중에서 제일 큰 수가 와야 됩니다. 0부터 7까지의 수 중에서 제일 큰 수는 뭡니까? 네, 맞습니다. 7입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 7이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큰 수는 6, 그 다음은 5, 4, 3, 2, 1, 0 순으로 이렇게 위치시키면 제일 큰 수가 만들어집니다. 네. 자, 이걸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일단 이렇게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천만의 자리고요, 백만의 자리고요, 10만의 자리고요, 1만의 자리고요. 네, 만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천, 천의 자리, 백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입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읽어주면 됩니다. 자, 7654만 3210. 1의 자리는 0이기 때문에 읽지 않습니다. 적어보겠습니다. 7650 4만 3210 이렇게. 자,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7654 1만이라고 읽지 않고요. 그냥 4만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3210. 네. 10이라고 읽지 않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10. 그래서 7654만 3210이라고 읽습니다. 이것으로서 수학 익힘책 풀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듣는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안녕.